15번 문제는요, 따로 좀 다르대서 해봤습니다. 복합적인 문제인데요. 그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활용한 복합적인 문제. 여러분 모의고사라든가 수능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한번 읽어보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추상화돼서 나옵니다. 일일이 다 해봐야 되는 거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까 배운 거 써먹을 수 있는 게 아마 니은 써먹을 수 있을 거고요. 요것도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걸 해봐야 되는 거죠. 자, 함수 fx는 ax승, a가 1보다 크다. 그러니까 증가함수라는 얘기입니다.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언뜻 보니까 지금 이게 눈에 확 들어와요. 그죠? ax승 더하기 a-x승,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아까 했던 산술기하 평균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해결이 돼요. 니은은 우리가 확인해 보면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이죠. 그럼 뭐랑 똑같아? 2 루트 둘 다 양수니까 a의 0승, 그죠? 둘 곱하기 0승이니까 얼마다? 2다. 니은 맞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 x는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딱 알 수 있는 건 니은밖에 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맞는 거니까 지금 이제 고를 수 있는 건 이건 아니다. 적어도. 그죠? 이제 진짜 뭐 만나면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럼 기역부터 해결을 봐야겠죠. 자, 기역은 a x승과 a가 1보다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기역은 좀 풀어봐야 되는 문제 같아요. 주어진 식 저걸 고쳐 써보죠. Fx가 ax승이었어요. 그러면은 요거 2의 a의 x승, 그 다음에 15, 그 다음에 a의 x 플러스 1승, 그 다음에 a의 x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됐습니다. 요걸 만족하는 a 값이 존재한다. 존재하나 안 하나 해봐야죠. 그러면은요, 지금 이런 거 풀 때는 뭘 알려면 아까 어떻게 써? 예, 묶어내야죠. ax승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2 곱하기 ax승이고요. 요거는 15 곱하기 a 곱하기 ax승. 그죠? 빼기 a분의 1의 ax승 딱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a가 좌우지간 1보다 크니까 a의 x승이라는 거는 어쨌든 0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등식 양변을 약분해버려도 되고 x로 묶어버려도 됩니다. 우린 뭐 약분해버릴게요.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식이 이것만 남는 거야. 그죠? 2 그리고 15a 빼기 a분의 1이 된 거죠. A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양변에 a를 곱해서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5a의 제곱 a 값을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0 인수분해 보면 되겠죠. 그럼 뭐 5, 3, 뭐 a, a 하면 되겠죠. 요거 마이너스 1, 요거 플러스 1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예, 나오죠. 그럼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럼 인수분해 해보면 여기가 5a 플러스 1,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0이니까 만족한 a가 마이너스 5분의 1, 이건 당연히 아니네요. 음수니까. 그 다음 3분의 1인데 우리가 문제 조건에서 a가 1보다 크다고 했거든요. 일단 0인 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그 얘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역은 올바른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자, 해결됐네요. 기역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뭐 기역이 아니니까 답이 이제 4번이네요. 근데 디귿이 뭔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 시험 문제면 저렇게 해서 먼저 할 수 있는 부분을 해결해서 문제를 봐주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은 디귿까지 공부하는 거니까 해봐야겠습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일단 여러분이 니은은요, fx 더하기 f-x는 뭔지 이미 압니다. 그죠? 근데 디귿이란 게 뭐냐, 이걸 식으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계산하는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디귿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귿은요, fx 대신에 절대값 x 넣은 거니까 저걸 부등식을 써보면 이런 얘기거든요. A의 절대값 x승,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1에 a의 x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 요겁니다. 지금 실제 복잡하게 써 있습니다만. 됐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게 0보다 이걸 정리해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이 녀석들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0보다 크나 같다 그러면 디귿이 맞는 거고, 아니면 틀린 겁니다. 아니면 틀린 거야. 그죠? 그러면 이거 우리가 따져봐야 돼요. 그죠? 그러면 계산하려니까 우리는 뭐가 안 돼? 아, 이걸 계산 어떻게 할 거냔 말이죠. 항상 출발은 단순한 데서 시작해야 돼. 절대값 어떻게 해야 돼? 세 글자로. 풀어야 됩니다. 절대값은 없애줘야지. 그럼 절대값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렇지. X범위 정해줘야지. 그겁니다. 그거. 아, 막히면은, 아, 절대값 어떻게, 아, 절대값 풀면 되죠. 풉시다. 풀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x가 뭐일 때, 그치. X가 0보다 크나 같으면 절대값 풀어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저 식은 절대값 x가 어떻게 되냐면 그냥 ax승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녀석이 2분의 1에 a의 x승, 그죠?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 됐죠? 그 부분 놓치지 마세요. 아, 풀면 될 거야. 아, 풀면 되는데. 그치? 절대가 나오면 일단 풀어보자. 어떻게든. 그러면 정리하면 이거는 이거네요. 그죠? Ax승 똑같은 거니까 빼주면 2분의 1에, 그죠? 요거 정리하면 ax승, 그 다음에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이 0보다 크냐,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지 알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이거는 그래프 개형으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성립할 거 뭐만 보면 돼? 예, 요것만 성립하면 돼요. ax승이 a의 마이너스 승보다 크냐 보면 되는 거죠. 뭐일 때? A가 1보다 클 때. 그렇죠. 자, 합시다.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x승이 뭐죠? 아, 무슨 대칭? 그렇지, y축 대칭, y축 대칭. 그럼 이거 x, y니까 자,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러면은 ax승을 먼저 그러면 0일 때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게 a의 x승이죠. 됐습니까? 그죠? 그런데 자, a의 마이너스 x승이 이거죠? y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이게 a의 마이너스 x승이야. 그걸 다시 뭐 해야 돼? 마이너스니까 x축 대칭. 그렇습니다. x축 대칭. 그죠? 됐습니까? 둘 뺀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죠? 뺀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둘을 더한다고? 그러니까 예, 요거를 ax승, 그죠? ax승이랑 a의 마이너스 x승을 마이너스 한 거니까 이거를 다시 뭐야? y축 대칭 해야죠. y축 대칭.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y축 대칭한 다음에 다시 x축 대칭하면 됩니다. 그럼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돼 있습니까? 가능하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꿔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 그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저거 x축 대칭이 되니까 그래프가 마이너스 되면서 이렇게 나와야죠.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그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범위 조심해야 돼. 실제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거는 아닙니다. 여기 아니고요. 여기만 하면 돼. 여기. 되겠습니까? 되겠죠? 아시다시피 여기 값은 그럼 마이너스, 여기 값은 1일 거니까 실제 우리가 비교할 거는 누구 누구를 더하면 돼. 그려볼게요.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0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 부분 요게 ax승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부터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그 0에 가까워지는 이거 둘을 더할 거야. 당연히 0보다 크겠죠. 그죠? 네, 뭐일 때 같고. 그쵸? 마이너스 1일 때 0이 되고요. 이건 1보다 큰 값들이잖아, 전부. 이거는 마이너스 1이 안 되는 값들이고. 그러니까 더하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첫 번째, x가 0보다 클 때, 오호, 그죠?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아, 해결했습니다. 그죠? 잘했어요. 네, 여러분도 아마 뭔가, 아, 되네, 되네, 되네. 이렇게 뭔가 감이 오셨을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x가 이제 0보다 작을 때입니다. 이 칸으로 될까요? 0보다 작을 때에는 요게 똑같을 거야. 그러니까 많이 쓸 필요가 없죠. 마이너스 x승이고 똑같이 이거 2분의 1의 ax승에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그래프는 하나만 그리면 되는 거야. 우리가 아까 0보다 큰 거 했잖아요. 그죠? 어디? 여기 분홍색이 바로 x가 0보다 크나 같은 범위 한 거니까 반대쪽 거 하면 되죠. 자, 요거는 빼보니까 뭘 해야 되냐면은, 그죠? 빼주면 요거는 2분의 1에 뭐가 되냐면 a의 마이너스 x승에서 a의 x승을 뺀 게 0보다 크거나 같냐라고 묻는 건데, 단 여기서 범위는 뭐가 됩니까? X가 0보다 작을 때입니다. 되겠습니까? 둘을 더할 건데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그 뭡니까? 둘 더할 건데 한 놈이 이제 a의 뭐야? 마이너스 x승이잖아요. 마이너스 x승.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그래프는, 요 그래프는 이미 여기 있어요. A의 마이너스 x승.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a의 x승 또 보낼까요? 아니, 귀찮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버리자고. 곱해버리면 똑같이 얘는 2분의 1이고 ax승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이 0보다 작거나 같으냐, 요걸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되셨죠? 그러면은 지금 뭐하고 뭐 더하면 됩니까? 아시다시피 ax승 어디 0보다 작은 거니까 이쪽 이놈하고, 그죠? 그죠? 이놈 더하면 됩니다. 요 전체까지, 요 전체가 요거죠. 그럼 이거는 1보다 작은 값들인데 양수지만 이거는 마이너스 1보다 더 작은 음수거든요. 둘 더하면 당연히 음수입니다. 음수. 그죠? 색깔을 좀 칠해볼까요? 0보다 작은 범위니까 요렇게 해서 요거 그리고 요겁니다. 자, 칠했어요. 요게 바로 이 부분을 해결해주는 말이죠. X가 뭐 할 때? X가 0보다 작을 때는 요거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건데 볼까요? 지금 이 녀석이랑 요 녀석 더해야 되는데 이 녀석이 요겁니다. 그러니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0에서 1 사이 값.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아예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 둘 더하면 당연히 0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절대값이 얘들보다 얘가 크거든요. 당연히. 그래서 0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가 당연히 성립합니다. 그러면 x가 0보다 클 때도 맞고 0보다 작을 때도 맞으니까 디귿은 맞는 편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디귿도 맞다는 거죠. 그죠? 정답 몇 번입니까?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떻습니까? 니은까지 아마 기억도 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디귿 같은 게 막히면 제일 어렵습니다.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절대값이 나오면 풀어서 형태를 봐주시면 돼요. 그죠? 실제 A의 절대값 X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실까요? 예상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값 X 그래프는 그래프를 그리면 뭐 더 빨리 풀리긴 하는데, 그죠? 자, 절대값 X 그래프는 자 y축 대칭이잖아, 그죠? 실제로 AX승 1보다 큰 거니까 A의 마이너스 X승 그래프인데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죠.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AX승이니까 이 그래프, 그죠? 0보다 작은 쪽에서는 A의 마이너스 X승 그래프니까 실제 이렇게 와요, 항상. 됩니까?
그죠? 뭐로 푸는 방법? 디귿을 저렇게 수식이 아니고 그래프로 간단히 풀 수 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누구예요? 절대값, 절대값. 요게 y는 a의 절대값 x 그래프입니다. 납득되시죠? 요 값이 얼마야? 요 값이 1이죠. 여러분이 헐, 간단히 되네? 간단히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이 fx랑 마이너스 fx인데 얼마에 돼? 2분의 1로 줄여야 되거든요. 되겠나요? 네, 그것 때문에 개형 그리면 2분의 1로 줄이면 여기가 2분의 1 되고요. 요게 이렇게 되고, 그죠? 얘도 여기가 이렇게 되면 둘이 이제 더한 값인데, 그죠? 개형이니까 아, 대략 맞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지가 않죠. 실제 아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모양이 어떻다라는 걸 보면 가능하겠구나. 그죠? 이걸 만약 좀 그려봤으면 가만히 있어봐. 이건 이 모양인데 2분의 1이니까 될 것 같긴 한데 해봐야겠네? 아, 하시면 되겠죠. 납득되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래프로 점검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려봐야겠죠? 자, 우리가 데스모스로 와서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궁금하잖아요. 진짜. 그래프로는 그림은 나오는데 정확히 아, 될 듯 말 듯 이런 얘기는 좀 이상했었죠. 자, 2의 절대값 x승은요. 먼저 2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AB승의 B 눌러주시고, 그 다음 절대값 여기 있죠. 절대값 A 요거 눌러주고 그 안에 X 써주시면 2x 그래프 나옵니다. 자, 엔터 하시고요. 그럼 나왔네요, 진짜. 그죠? 오른쪽은 2x승, 왼쪽은 2의 마이너스 x승. 그 다음에 2분의 1에 2의 x, a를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2로 잡은 거예요. 2를. 그 다음에 2분의 1을 하지 말고 0.5 하면 되겠고요. 0.5하고 괄호하고 마찬가지 우리가 했던 거 2의 x승. 그죠? 그 다음에 화살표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그래야 그 덧셈 할 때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a분의 a의 b승 표시해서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그래프 다 나오셨죠? 어때요? 보니까 주황색이 바로 2분의 1의 fx 더하기 f-x 그래프고요. 우리가 본 녹색이요. 바로 2의 절대값 x 그래프입니다. 어떠십니까? 크거나 같네요. 그죠? 0일 때 딱 맞나? 0 해보면은 2의 0승하면 그렇겠죠. 1 더하기 1은 2로 나누니까 1 될 거고, 그 다음 2의 0승 1이니까 0에서 만나고 나머지는 어때요? 예, 계속해서 만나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하고 나서 한번 봐야죠, 그래프가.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계산도 되고요. 그래프로 확인도 해봤습니다. 이거는 그죠? 미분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5번 정답 몇 번? 예, 정답은 바로 4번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에 나올 수 있는 어려운 문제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자, 이해 잘 되셨죠? 예, 아주 수고하셨습니다.